박람회 현장 속으로 고고링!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에 자카르타 박람회에 참여하게 된 코사의 정찬한 오늘은 사전 부스를 설치하는 날입니다.
연수입니다.
한번 그 현장을 함께 바로 같이 보시죠. 자, 저희는 지금 사전 부스 설치를 하러 왔고요.
네.
매우 매우 너무 더운 상태입니다. 죽을 것 같고요.
신나요. 와.
저희는 지금 대표님을 기다리고 있고, 대표님 오시면 사전 부스 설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도 지금 사전 부스를 설치하러 왔습니다. 실내 에어컨을 안 틀어줘가지고 지금 들어오자마자 땀이 나는 상황이고요. 그쵸?
네.
지금 과장님을 기다리면서 저희는 부스로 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덥네요. 저희 부스에 다 왔고요. 부스를 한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따란따. 저희 부스입니다. 보이시나요? 아직 아무것도 안 돼 있습니다. 자, 저희의 before after를 위해서 지금 before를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애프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저희 프리아이디어 부스입니다. 강현수 의원이 저희 부스에 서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저희 소개 한번 해주시죠.
저희는 먼저 시향할 수 있게 샘플들을 여기 진열해 두었고요. 오설러의 호텔 제품이고 뒤에는 전시장에 실가닉 제품들과 오설러 호텔 제품들을 진열해 두었습니다.
위켄더스 팀입니다.
저희는 지금 <laughs> 사전부스 설치하러 왔는데요.
네.
자, 이렇게 저희는
귀여운 말풍선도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 부스가 엄청 눈에 띌 것 같은 예감이 보이는데요.
하지만 지금은 너무
너무 더워. 에어컨이 하나도 안 틀어져 있어서 진짜 땀이 비 흐르듯이 <laughs> 쏟아져 내리고 있습니다.
와,
이렇게 열정 뿜뿜 더운 공간에서도 열심히 하는 저희 GTEP 요원들 너무너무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럼 안녕!
안녕.
오늘은 박람회 <laughs> 1일차인데요.
1차.
조금 보는 분들이 많아서 조금 부끄러운데요. <laughs> 부끄러운데요. 저희 한번 저희랑 함께 가보시죠. 자, 위켄더스 팀 열심히 준비하고 계시고요. 제주농장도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대한뷰티 진흥회 경혜요원, 해미요원이 있는 곳이고요. 자, 이렇게 멋있게 바이어들과 상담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형철 연수요원 있는 곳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뭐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두 번째 바이어 미팅하고 있고요. 열기가 아주 아주 뜨겁습니다. 자, 위켄더스 팀 바이어 일진 중입니다. 해방 요원 아주 초롱초롱한 눈빛으로 열심히 설명을 하고 있고요. 지원 요원도 열심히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부스 탐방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신기하게 이렇게 거북이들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거북이도 있고요.
진짜 토끼와 거북이네.
토끼도 있고요. 고양이들도, 물고기도 있고요. 거북이, 거북이. 토끼와 거북이 실사판. 싫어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는, 다들 좋아하는 다음 동물은 바로바로 고양이. 자, 이번에 이제 형철 요원과 연수요원이 왔는데요. 뒤에는 고양이도 있고요. 여기 도마뱀도 있고 현수 요원도 있습니다. 이렇게 거북이 너무 귀엽네요. 밥 먹는 거북이. 밥 먹는 거북이. 아까 현수 요원은 무서워하던데 형철 요원은 괜찮았네요.
형, 저 무서운 게 아니에요.
한번 해주시죠.
전 무서운 게 아니라 이제 간지러워서.
자, 확인.
간지러워가지고. 저희는 지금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안녕.
아주 피곤한 마지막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잘하시.